천구백구십사 년에 시작한 신촌지역후원회. 늘 변함없는 사랑으로 학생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왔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팔 년에 장학금을 받았던 김주성이라고 합니다. 그때의 도움이 제겐 큰 힘이 되었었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신촌지역 후원회로부터 장학금을 수혜받은 적이 있었던 공구학번 신소재공학과 조성윤이라고 합니다. 그때 지원해주신 장학금 덕분에 저는 무사히 어려움 없이 학업에 정진할 수 있었고 대학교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. 지금 다행히도 덕분에 현대자동차에서 엔지니어로 사 년째 열심히 근무 중에 있습니다. 앞으로도 저와 같은 사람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신촌지역 후원회가 많이 잘 되시기를 꼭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장학금을 받고 더 열심히 공부해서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희망과 따뜻함을 다시 나누는, 베풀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베푸신 따뜻한 도움 감사드립니다.
저한테 이렇게 좋은 기회가 주어져서 정말 영광이고 제가 받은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되돌려줄 수 있도록 노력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공간인 신촌 지역의 후원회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어, 저도 나눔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서 제가 받은 것보다 더 많은 것들을 후대에 전해주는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.
연세대학교에서 심리학과 컴퓨터과학을 복수 전공하고 있는 유대열입니다. 요즘 학비나 생활비 때문에 고민이 참 많았는데 이렇게 후원회 여러분들께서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에 보답하는 의미로 더 멋있는 사람이 되도록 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립니다.
감사하는 그 마음으로 더 열심히 공부하고 해서 사회에 나가서 저도 이거 받은 만큼 다시 사회에 되돌려줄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어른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서대문구에서 약 십오 년째 거주 중인 연세대학교 경영학과 일 학번 노우진입니다. 신촌 지역 후원회의 나눔을 기억하며 저 역시 나중에 신촌 지역 후원회에 환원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신촌 후원회 장학금 선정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덕분에 저와 저의 부모님이 부담을 좀 덜게 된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. 전공 공부, 다른 공부도 정말 열심히 해서 꼭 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연세대학교 성악과 사 학년에 재학 중인 박성은입니다. 어, 제가 이번에 신촌지역 후원회 장학금을 받게 되었다고 들어서요. 어, 좋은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도 더 열심히 해서 믿어주신 만큼 좀 훌륭한 사람이 되어서 저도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가 살아가는 신촌, 우리가 사랑하는 연세. 지금의 연세를 만든 것은 여러분입니다. 언제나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